양구읍은 양구 지역의 행정 중심지이자 상권이 집중돼 있는 곳이지만 오랜 기간 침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양구군이 경기회생 방안 찾기에 나섰지만 지역 상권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관광 인프라 확충 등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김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양구군 양구읍의 차 없는 거리입니다. 한창 붐벼야 할 낮 시간인데 거리가 한산합니다. 상점과 식당에도 손님은 별로 없습니다. 상권이 침체되면서 차 없는 거리 정책에 대한 상인들의 불만도 커지고 있습니다. 차량이 못 다니게 되고 주차장과도 거리가 멀어 주민들이 불편을 느껴 발길을 끊었다는 겁니다.
일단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물론 이제 뭐 주변 상권도 보고 뭐 그런 좋은 점도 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영향이 있죠. 좀 이하로.
인근 전통시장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이곳에도 식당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는데요. 점심시간인 지금 오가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. 상인들의 불만이 이어지자 양구군이 회생 대책을 내놨습니다. 우선 차량 통행을 막고 있는 조형물을 치우기로 했습니다. 또 거리 공연 등 문화 행사도 마련해 주민은 물론 관광객들이 많이 모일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.
전통 중앙시장하고 그다음에 전통 오일장에 대한 그 운영 방법이라든지 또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.
하지만 침체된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는 새로운 관광 인프라 개발과 인구 유입 정책을 병행해야 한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G1 뉴스 김하영입니다.